우리 함께 공동기도를 같이 하심으로 새벽 예배 드리겠습니다. 주영교회 주이신 하나님 아버지, 생명의 공동체를 세우는 40일 캠페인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캠페인을 통해 주영교회가 전격적 치유가 일어난 회복 공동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예배 공동체, 부름받고 보냄을 받는 공동체로 더욱 비상하게 하시고 새로운 미래를 향한 새로운 생명사역의 포문이 열리게 하옵소서. 모든 사역이 한 사명, 한 생명을 위해 한 방향으로 정렬하게 하시고 한 사람도 예외 없이 하나님의 창조와 생명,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게 하셔서 우리 모두가 생명의 공동체를 세우는 우리의 고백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하나의 밀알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몸된 생명의 신비를 나타내게 하시고 주영교회가 사랑을 실천하는 실제적 현장이 되게 하소서. 우리 삶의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님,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찬양하는 성령 충만한 예배자가 되어 진리를 배우고 수호하는 은혜의 빛인 훈련자가 되게 하소서. 우리 모두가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는 전도자가 되어 상처 입은 영혼과 이웃의 아픔을 함께하는 치유자가 되게 하옵소서. 분열된 곳을 하나 되게 하는 화해자가 되게 하시고 사회적인 책임을 다하는 소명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486장입니다. 찬송가 486장입니다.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 내 주 예수 날 오라 부르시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곤고한 일이 많고 참 쉬는 날 없었구나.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죄악된 일이 많고 참 죽을 일 사였구나. 내 주 예수 날 건져 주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1장입니다. 고린도후서 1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신약 286페이지. 고린도후서 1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또 온 아가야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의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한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을 앎이라. 우리는 우리 자신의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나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같이요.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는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 이 말씀을 듣게 하시고 우리 영을 깨우시고 몸을 강건하게 주셔서 또 말씀을 듣는 대로 하나님 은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참 많은 것들을 듣습니다. 어찌 보면은 교회 안에 있을 수 없는 일들이 참 많았는데 이 복잡하고 어려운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신앙의 권면이나 책망 가르침을 위해서 첫 번째 편지가 고린도 전서였다면은 이 고린도 후서는 그런 책망 가운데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 그 하나님의 뜻은 정말 다시 이 교회에 예수님을 말미암아 소망을, 또 예수님이 주신 위로를 말미암아 다시 회복하라는 메시지가 이 고린도 후서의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이 고린도 후서를 우리가 함께 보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통이 어떻게 이 복음으로 역사하는가, 그 복음의 본질은 하나님의 사랑과 위로인데 어떻게 교회가 받아들이고 함께 누울 건가. 여러분이 지금 짧게 읽은 이 11절까지 보면은 이 위로라는 단어가 10번이나 사용되는 이유가 때로는 하나님의 책망과 징계도 필요하지만 그러나 정말 교회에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위로가 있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사실 짧은 내용인데 10번이나 들어간 겁니다. 왜냐하면 이 위로라는 것은 성령님과 연관됩니다. 이 위로가 헬라어가 파라클레이시스라는데 성령님은 파라클레이토스, 위로의 하나님이 성령님 역사하시는데 항상 본질이 같다는 겁니다. 그 교회와 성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다면 어떻게 할 건가? 끊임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위로가 채워져야만이 된다는 것.
바울도 로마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로마서 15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뜻이 같게 하여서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건데, 핵심은 뭐냐니까 너희들이 인내와 위로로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라는 겁니다. 지금 고린도 교회도 어찌 보면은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 우리가 엘리야의 메시지를 들은 것처럼 엘리야가 열심히 주의를 하다가 그런 사실은 상처투성이었습니다. 마음의 상처가 너무 컸지만 하나님은 다가오셔서 계속해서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시고 먹을 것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는 겁니다. 그 모든 건 뭐냐? 사역자에게도 하나님 그렇게 위로를 주셔야만이 힘을 얻고 또 일을 하는 것처럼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도 하나님 아버지 위로가 깊이 들어오게 되면은 힘이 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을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이렇게 하시냐는 메시지가 담겨 있는데, 제가 4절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바울이 이렇게 한 것은 자신도 정말 많은 환난, 상상할 수 없는 환난, 우리가 사도행전 보면은 바울이 죽다 살아났고 여러 가지 많은 사람의 공격 받았지만은, 그러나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통해 누군가에게 또 위로를 주기 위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를 어떻게 살릴 것인가, 자신도 경험해 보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우리 영혼이 복되고 신앙이 건강한 것은 하나님께서 위로하신 것을 채워져야만 역사하신다. 이것이 있기 때문에 바울은 고린도후서 1장에서부터 계속 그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은혜를 깊이 받으면 어떻게 되는가? 우리 영혼에 다시 새로운 공간이 만들어진다는데 그것을 이렇게 합니다. 학자들은 거룩한 공간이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의 거룩한 공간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채워지고 위로가 채워질 때 비로소 힘이 난다는 겁니다. 반대로 이 거룩한 공간이 만들어지지 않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니까 자꾸 현실의 문제만 채워주고 현실의 염려와 현실의 그것 때문에 채워지다 보니까 나오는 것이 없다는 겁니다. 나오는 것이 불평이 원망인데, 이 거룩한 공간에 하나님 은혜와 위로가 채워지면 누군가에게 무언가 해주고 싶다는 겁니다. 누군가의 사랑을 주고 싶다는 겁니다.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던져주고 싶다는 것이 거룩한 공간에 채워진 사람이 특징이라는 겁니다. 이번에 우리가 사실 또 이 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룩한 공간이 채워져야 돼요.
다시금 세상 끝에 살아가는 그것이 충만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공간에 채워지게 될 것인가. 채워지게 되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 사람을 역사하시고 귀하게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누가 살만한 인생인가? 누가 복받는 인생인가? 다른 인생이 아닙니다. 혼잡한 것으로 채워진 것이 이렇게 채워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본문 6절 7절 다시 보시면서 여러분 속에 무엇이 채워져야 되는가 한번 6절 7절 말씀 한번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6절 읽겠습니다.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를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아멘. 바울이 경험해보는 그런 것 같습니다. 바울이 경험해 보니까 이 위로가 채워지니까 이 고난도 현실 어려운 문제도 경험하게 되고 뛰어넘게 되고, 또 이를 통해서 어떻게 하는가? 결국은 그리스도의 교회에 참여할 수 있는 힘이 생겨난다는 겁니다. 많은 신앙인들이 이것이 먼저가 채우지 않으니까 계속 신앙이 더 깊이 있게 또 되지 못하고 성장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끊임없이 이와 같은 걸 채워져야 되고, 비록 세상이 아무리 이렇게 우리에게 강팍하게 우리를 공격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이론만 있다면, 그래서 우리 신앙 속에서 영혼의 열매가 그렇게 채워지게 되는 겁니다. 저도 어저께 몇몇 분들 만나고 이야기를 쭉 들어보니까 정말 같이 어려운 삶이지만 그러나 끊임없이 하나님 위로가 채워진 분들의 신앙과 삶이 다르더라는 겁니다. 하나님 한 번만 된다 하니까 그렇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도 흘려보내는 거. 하나님 약속을 흘려보내지 못한 사람 특징이 뭐라니까 그 속에는 별게 없더라는 겁니다. 하나님 약속도 없고 위로도 없고 없으니까 이 고난을 견디지 못해서 불평나고 남 탓하고 원망하더라는 겁니다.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걸 채워지게 되니까 힘이 나는 겁니다. 부족해도 감사, 있어도 감사, 몸이 아파도 감사, 건강해도 감사. 그래 나오더라는 겁니다. 바울이 자신이 깊은 것을 경험하고 난 이후에 그런 겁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욥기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욥기에 나오는 친구들, 이들은 다 잘난 맛에 사는 사람, 똑똑합니다. 많이 배웠습니다. 그 많은 걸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는 뭘 합니까? 맞는 말 하지만은 친구에게 상처만 주는 겁니다. 옳은 이야기를 하지만은 누군가에게 득이 안 되는 겁니다.
지금 세상에 또 그런 모습이라는 겁니다. 어쩌면은 욥 친구처럼 참 오늘날 우리 대한민국에 보면은 얼마나 똑똑한 사람이 많은지, 얼마나 많은 지식이 있는 사람이 많은지, 교회 안에서 이런 사람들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의 위로를 줄 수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니까 그런 깊은 영적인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의 위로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나온 것이라고선 가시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오늘 사도 바울이 우리 그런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자신도 정말 사형 선고 받던 고난이 있었지만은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니까 그렇더라. 여러분 결론의 11절 메시지 보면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 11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1절입니다. 시작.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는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교회는 서로 도우는 존재들입니다. 우리 하나님도 우리를 위해서 오셔서 에벤에셀의 하나님이십니다. 어떻게 도우느냐? 하나님께서 받은 위로로 은혜로 함께 도와주는 겁니다. 따뜻한 그 한마디 말이 누군가를 살아나게 만든다는 겁니다. 그리고 함께 있어주는 것. 우리가 지난주 함께 경험한 것처럼 함께 있어주는 것, 함께 걸어가는 것, 그것이 누군가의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되어지고, 왜냐하니까 그 속에 예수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깊이 있는 하나님의 위로를 심령에 채우고 하나님의 은혜를 채운 가운데서 누군가에게 위로자가 되어주시고 힘을 실어주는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정말 누군가에게 축복한 자, 누군가 위로한 자가 되어질 때마다 복일 줄 믿사오니 먼저 아버지 하나님 위로가 우리 모든 심령에 채워지게 하시고 그 위로를 말미암아 사람을 세우고 또 교회를 세우는 성도의 신앙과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